Held you and now it's JB.
혹시 피넛버터 샌드위치 드셔보셨어요?
고기가 싱싱하게 익지 않았어요.
정수기 쌤 오시는 거 아니에요?
혈당 잡자 잡자 샌드위치고요.
Held you and now it's JB. I just said peanut butter in your You need to take go, can't wait you love of my life. There will not.
아니 근데 토스트에 불닭 소스랑 간장도 뿌려 먹나요?
이거를 하진님한테 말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비밀로 하고 시작할 것이냐.
그러면 말하지 말죠.
말을 하지 말까요? 말을 하지 말고 비밀 심사위원이 있는 걸로 해서.
Myself down, love of my life.
KM 보네. 우와. 우와.
1등 한 분한테만 그거 현장에서
아, 진심을 다해야겠네. 가위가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되면 끝이.
되면 끝인데.
되면 끝이죠.
되면 끝이에요?
네.
되고 떼면 끝이에요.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전 지프.
저는 그러면은 그래도 1등인 스키피 크런치로.
오빠 저는 사과 슬라이스 해주세요.
아, 사과 슬라이스요?
얇게 얇게 슬라이스. 바나나요? 저 2mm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나나 2mm.
예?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요?
Cumin이 있고요. Cumin도 그다음에 파슬리, 바질이 있네요.
바질.
바질이 있어?
네. 오레가노가 있고요.
오레가노.
제가 오레가노도 좋아합니다. 네, 로즈마리 홀이 있고요. 불닭 소스, 양조 생명물 간장이 있고요.
땅.
네, 참기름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막 만들어도 되나요?
네, 막 만드셔도 돼요. 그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한테 먹이는
사랑하는 사람 맞나?
저희 7시쯤에 그 심사위원이 오실 거예요.
어이구.
고기가 싱싱하게 익지 않았어요.
정수기 쌤 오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나에게 피넛버터란?
피넛버터가 나에게
편하게.
피넛버터랑 나에게 피넛버터란 네, 사실 저도 잘 안 먹었는데요, 피넛버터.
편하게. 거창한 거를 달라고 하죠.
더 얇게 해주세요.
네, 근데 피넛버터가 나에게 피넛버터란 다이어트용으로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같이 함께 볼 생각입니다.
네.
<laughs>
혹시 배고프세요?
근데 호밀빵이 진짜 너무 맛있네요.
벌써 먹고 있어?
식사를 하고 계신.
근데 산수는 장갑을 한쪽만 끼고 계속 양손을 써가면서 먹으니까 위생 점수도 안 보시니까 다행이다. 근데 그는
콩비야, 그 딸기잼 쓴 그거 좀 줄 수 있네요?
그리고 딸기잼을 제가 발라서 형님 그 다음은 바르면 안 돼요.
아닌가? 그런 룰이 있어?
아, 그런 룰 있죠.
이게 똑같이 발라도 맛이 달라요.
<laughs> 장갑을 안 끼고 그거 야,
왜냐면 이게 그
손맛, 손맛.
손맛이에요?
오마카세 셰프님들 있죠.
아니
직접 이 손으로 하는 그 맛이 있기 때문에.
아니 손을 안 씻었는데.
와.
씻었습니다. 어제 씻었습니다. 예.
Oh my god. 위생 점수 이거 맞아요?
혹시 서재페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퍼커션 얘기해도 돼요?
Special guest 페스티벌 최초로.
네, 페스티벌 최초로 퍼커션 분과 함께 하는데 그래서 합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기요, 바나나 언제 돼요?
아, 바나나 주문하셨어요?
아, 바나나 주문 이미 15분 전에 했습니다. 바나나 얼른 주세요.
혹시 피넛버터 샌드위치 드셔보셨어요?
짜증 없죠?
근데 너무 뻔한 피넛버터 샌드위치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살짝 피넛버터 겉절이 스타일. <laughs> 겉절이 스타일 형식이구나.
깍두기. 저는 음식을 만들 때 의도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의 맛을 녹아내겠다 도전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크런치한 식감 잡았고 향 잡았고 <laughs> 달달한 맛에
이거 심사위원들은 못 들으셔요.
<laughs> 잡았거든요, 일단.
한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다리를 했네?
만족스러워.
2%만 좀 더 바리에이션을 시킵니다.
괜찮으시다면 피넛버터 샌드위치 한 소절.
As you and I we JB text you about steakhouse, but I got that feeling body.
서재페 관객들에게 한마디.
재즈를 좋아하시나요? 저희는 아주 좋아합니다. 저희와 같이 재즈.
뭐 다르네, 말하는 게.
진짜 저희가 다 아는 분.
모를 수가 없는.
진짜 누구지?
갑자기 제이코칼
Hello.
파슬리요. 이쪽은 불제육 피넛버터 샌드위치고요. 이쪽은 간장제육 피넛버터 샌드위치입니다.
의도가 어떤?
제가 매운맛을 좋아해서 그다음에 좀 달달한 맛을 내려고 간장제육을 하나 해봤습니다.
심사위원님에게 한마디.
맛있게 드셔주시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다양한 색깔을 썼는데 그 이유가 이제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와서 음악을 하기 때문에 그런 컬러풀한 느낌을 담아봤고요. 그래서 평화 이렇게 적었고, 동양에서 쓰는 재료, 그 다음에 서양에서 쓰는 재료 이것저것 많이 써가지고 We Are the World 표현해봤습니다. 맛있게 잡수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후 3시에 만난 그녀의 따사로운 미소입니다.
네. <laughs> 오후 3시에 어떤 그녀를 만나셨는지.
네, 오후 3시. 오후 3시에 만난 그녀의 따사로운 미소는 마치 이 샌드위치 안에 들어간 cumin seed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cumin이 들어간 그 톡 쏘는 어떤 그런 상큼함과 그 피넛버터 샌드위치가 식감에서 이렇게 제한적일 수 있는데 그 제한적인 걸 사과의 찹으로 큰 입자가 씹히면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찹 스타일로 식감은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든 오후 3시에 만난 그녀의 따사로운 미소입니다.
심사위원분께 한마디.
1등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뭐 편하게 그냥 오후 3시에 만난 그녀를 생각하시면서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딸기 crunch peanut butter smile. 저는 맛을 사로잡기 위해 딸기잼과 땅콩버터를 조합해봤습니다. 땅콩버터가 좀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좀 촉촉함을 위해 부드러운 식빵을 사용했고요. 거기에 딸기잼을 촉촉하게 발라서 부드럽게 드실 수 있게, 하지만 부드럽기만 하지 않고 씹는 식감을 위해 시리얼 좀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심사위원님께 한마디.
달콤한 걸 좋아하시나요? 맛있을 겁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 샌드위치 이름은 혈당 잡자 잡자 <laughs> 샌드위치고요. 땅콩버터랑 사과가 잘 어울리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안에 땅콩버터와 사과를 올렸고요. 그 위에 향을 나타내기 위해서 로즈마리와 오레가노와 특별히 킥으로 깻잎도 넣었습니다.
네, 심사위원님께 한마디.
심사위원님의 건강을 생각한 건 저밖에 없어요. 건강하세요.
심사위원님 들어오시라고 할게요.
오, 긴장된다.
그럼 저희 심사위원님 모시겠습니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혹시 예상하셨어요?
전혀 못했고요.
네.
저는 최소한 이제 뭐 <laughs> 셰프님 정도 한번 오시지 않을까. 계속 서로 얘기하실 때도 심사위원분을 여기 앉으시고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대단한 분 오시나 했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진행을 해도 될까요? 했더니 이제 괜찮다고.
아, 왠지 아까 만들 때부터.
그럼 산수는 알고 있었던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먹이려고.
요거 5가지 음식 한번 다 먹어보시고 1등부터 꼴등까지 정해주세요.
제발.
이거 먹어봐야 되는 거죠?
네.
쌈으로 드셔야 합니다. 피넛버터하고 이제 그 뭐지? 참기름하고 간장하고 이렇게 배합을 해가지고.
아, 조합은 좋네.
조합을 열심히 했어요.
무슨
진지하게 그냥
한 번에 다 먹어?
네.
왜냐면 또 보이는 거랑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크게 먹었다.
한 입에. 한 입에 먹으면 어떻게 먹냐고요?
맛이 이상해. 왜?
네.
초코소스.
아, 이렇게 원래 이렇게 먹는 거죠?
아, 그렇죠. 이게 싹 어라? <laughs> 아, 이게 녹는구나.
맛있다.
좀 맛있겠는데?
괜찮죠? 나쁘지 않죠?
나쁘진 않아.
오, 진짜?
아우, 너무 달아요.
그 틈새로 자기 거를 자꾸 아니 평 안 좋다.
얘는 그냥 개코용이거든요.
개코용?
<laughs> 얘는
뭐야?
아니, 아까 나갔다 오셔서 손을 안 씻고 계속 만지셔서.
드실 때 최대한 바나나와 부드럽게 드실 수 있고 살짝 달콤할 수도 있는데 예, 드셔보세요.
오케이.
동남아 여행 가면 그 크레페.
오, 오케이.
맛있었다니까 근데 아까.
그러니까 그 주인분이 자리 비우셔서 아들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laughs> 아들이
자기 좋아하는 거 많이 넣어서.
아들이 자기 좋아하는
핑거푸드.
많은데 씹으셨다.
양꼬치 맛이.
드셔보셨죠? 먹어봤어요.
감동. 어우, 좋아.
가운데를 드셔야 돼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거기 오히려 괜찮습니다. 아, 깼네.
어? 오, 감동의 맛.
이거 두부 지석구리님이랑 같은 향신료였어요.
네.
아니요, 오레가노랑 로즈마리 넣었어요.
넣으신 게 확실합니다.
안 넣었어요.
최종적으로
아, 이거를 생각보다 보기보다 맛이 더 이상하다. <laughs> 맛 70, 비주얼 30으로 갈게요.
좋습니다.
아, 오케이.
4등부터.
4등부터.
긴장되는데 이거?
좋아해야 될.
빠르게 3등.
3등.
먹거든요.
아, 3등은
어?
이걸로.
이게 3등이야?
그다음에 2등.
왜 네가 왜 기대해?
아니, 몰라, 아직 기대해.
근데 몰라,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오.
어?
<laughs> 양꼬치가 1등이라고?
양꼬치가 1등이라고?
자, 그러면 꼴등 1등. 아, 1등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드셔보세요 한번.
아,
그래도 이거 드세요.
맛있진 않아요. 맛있진 않은데 이거 진지하게 양꼬치 맛이 나는 게.
진짜 양꼬치 맛이 나요.
진짜?
나 아까 먹어봤잖아, 나는.
아, 그래, 드시겠다고 말씀은 안 하시고 <laughs> 촬영만.
제가 땅콩 알러지가 있어요.
아, 땅콩 알러지가.
혹시 이 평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굉장히 공정했다고 생각합니다. 승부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1등 하신 소감 한 번만.
아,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1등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
저희 이렇게 다 같이 샌드위치 만들어 봤는데요. 물론 이렇게 볼품없는 샌드위치를 준비해드리진 않을 테니까요. 좀 더 맛있고 청결하고 <laughs> 건강한 샌드위치로 5월 31일 날 뵙겠습니다. 그러면 그날 쿠킹 클래스 날 뵈어요. 안녕.
저희 공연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안녕.